타길라. 아이씨. 에이씨. 가자. 죽이자. 죽이고 싶다. 오케이. 진짜 나 여기 태어나본 거 처음이다. 오케이. PMC 하나 kill. 샷! 쉣, 타길라 있어요? 아, 어떻게 해야 되지, 타길라? <laughs> 아이, 오케이, 어이씨. 오케이, 타길라. <laughs> 타길라 kill. 어이, 총알이 없어. 타길라 시체 빨아야 되는데 타길라의 총을 내가 쓰겠다. 아이, 제발 빨리 버리고 쓰고 쓰고. 야, 빨리 장전하고 가자. 3번 출구 탈출. 오케이, 탄 없어요. 가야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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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돼. 휴. <laughs> 가자. 예. 아, 이거 BMC 하나 좋고. 타길라 형 아주 다리 찜질 제대로 해드렸죠? 뚜뚜뚜두두두. 오, 미쳤대요, 레덱스. VPO맨, 그죠? VPO맨. 객사나 EKO만 들고 있어도 그냥 또락스 파카를 뚫고 데미지 꽝. <laughs> 오케이, PMC kill. 오케이, scav들 다 저기로 어그로 끌려서 갔고. 오케이, 일로와 PMC. 내가 죽인 거 뭐야? PMC야 scav야? 아씨, 얘 scav한테 죽은 거 같은데? 얘가 PMC야? 아이, scav잖아. 오케이, VPOman. 와이씨, 바로 이거였군요. <laughs> VPO에 또락스 뚫리는. <laughs> 하, Friend from the West 좀 깨자. 오이씨, 저기 있다. Wow. 안 보여, 안 보여. 옥상 VPO맨. Wow. 아우, 빤스에 넣질 못하니까. <laughs> 안돼! 수류탄! <laughs> 아, 진짜. 그레네디어 축하한다. <laughs> 야이씨, 야이씨. 온다. 하나 잡았고. 아이씨. 오케이, 하나 잡았어. 전혀 못 잡았죠? 오케이!
Let's go! You sick! 구름다리 you sick! 오케이. 드디어 피스키퍼 지옥의 퀘스트 개방.